네, 안녕하세요. 궁것질 멘토 김성국입니다. 자, 이천십이 년 구월 모의평가 수리나형 십팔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문제를 보도록 하죠. 문제를 보시면 이 차 함수라는 게 주어져 있고 함수에 대한 여러 가지 식들이 주어져 있네요. 자, 그럼 학생들이 놀, 좀 착각하기 쉬운 부분을 체크한번 더 볼게요. F는 이 차 함수예요. 자, 근데 보통 이런 식을 보면은 아, F가 이 차 함수니까 이것도 이 차네.
안녕하세요. 궁것질 멘토입니다.
그럼 얘는 이 차다.
구월 모의평가
이 차 적분했으니까 G는 삼 차다 라고 생각하기가 쉬워요. 그럼 삼 차로 놓고 풀면은 풀리지가 않게 되죠.
성질 부분에서 정규분포, 정규분포
자, 이런 문제에서는 요 곱값을 먼저 보셔야 돼요.
정규분포의 성질은
얘랑 얘의 곱이 사 차네요.
그래프가
근데 우리는 F가 이 차래요.
원 모양으로, 그리고
그럼 당연히 무조건 G는 몇 차가 돼야 되죠? 이 차가 돼야 돼요.
그래프가 y는 영을
무조건 이 차가 돼야 된다는 걸 뜻하죠.
그래서 그래프를 더
자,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이 차를 적분했더니 이 차 된다. 그거는 잘못된 판단이죠.
G랑 G랑 크기 n이
에프엑스에 만약에 마이너스 x의 제곱이라는 항을 갖고 있다면 얘랑 얘랑 더하게 되면 일 차가 되고 일 차를 적분해서 g가 이 차가 된다는 거죠.
r라고 나왔네요.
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미지, 미지의 항이 들어왔을 때는 이게 이 차니까 이 차 적분은 삼 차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되세요. 얘에서 이 차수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. 보통 우리가 에프엑스가 지금 이 차 함수니까 이 첫째 항 계수는 알 수 있, 알게 되었죠.
십이고
그럼 ax 플러스 b라고 한번 지정을 해도록 할게요. 그럼 이 값을 여기에다 대입해 주면은 x의 제곱 플러스 에프엑스 값은 ax 플러스 b가 됩니다.
플러스 이거를 다른 성질을 것을
이걸 적분하는 게 gx죠. 그럼 이걸 적분해주면은 gx는 어떻게 되냐? 이분의 a의 x의 제곱 플러스 bx, 거기에 적분상수 c가 붙겠죠.
바로 것은
이게 바로 gx가 되겠죠.
수 있겠네요.
자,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이거 두 개의 곱꼴이 마이너스 이엑스의 사 승 플러스 팔 엑스의 삼 승이 나와야 되는 걸 뜻해요. 그러면은 우리가 f랑 g를 한번 곱해 볼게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
충분히 십인 십의
ax 플러스 b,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분의 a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겠죠.
있겠는데요. 십 마이너스
자, 이런 문제에서는 계수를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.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만들 수 있는 거는 얘랑 얘밖에 없죠.
플러스
마이너스 일이랑 이분의 a를 곱한 이 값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될 수밖에 없는데 이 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걸 뜻하죠. 그럼 a가 어떻게 된다는 거죠? 아, a는 사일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기왕이면 a 사 구했으니까 대입하고 할게요. a가 사니까 마이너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b가 되고요.
두 개
여기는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죠.
마지막으로 B가 잠깐만요.
자, 우리가 원하는 건 지 원 값이니까 이 b랑 c라는 값을 구해줘야겠죠. 근데 중요한 건 또 뭐죠? 여긴 상수항도 없죠. 그 말은 즉 b랑 c랑 곱한 이 상수항 값이 영이 돼야 한다는 걸 뜻하죠. 그러면은 b랑 c랑 곱한 곱이 영이 돼야 돼요. 또 여긴 또 일 차항의 계수도 없죠. 근데 이렇게 곱했을 때 일 차항의 계수를 만들 수 있는 거는 얘랑 얘랑 곱한 거랑 얘랑 얘를 곱한 거밖에 없죠. 이거 외에 일 차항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랑 얘랑 곱한 에이씨엑스 플러스 b랑 b의 bx 곱한 b의 제곱 x를 묶어주게 되면은 x로 묶어주게 되고 ac 플러스 b의 제곱이 됩니다. 근데 여기는 일 차항이 없으니까 이 값은 뭐가 될까? 반드시 영이 돼야겠죠. 자, a랑 c의 곱이 영이란 얘기는 a가 b가 b, 아, b랑 c죠. b랑 b가 영이거나 또는 c가 영이라는 걸 뜻해요. 자, b가 영일 경우 생각해 볼게요. b가 영이에요.
어떤 값보다 작거나 같고
b가 영이면은 에이씨인데 A, a랑 c 곱하기가 영인데 a는 영이 아니죠. 그럼 반드시 c는 영일 수밖에 없겠네요. 반대로 c가 영이에요. 그럼 c가 영이니까 b의 제곱 영이 되겠죠. 그럼 b도 마찬가지로 영이 되겠네요. 즉 b랑 c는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. 마지막으로 g가 우리가 gx라는 걸 확정 지을 수가 있겠죠. gx라는 거는 이엑스의 제곱, b가 영, c가 영이니까 이엑스의 제곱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우리가 원하는 지 원 값이니까 지 일은 그 값이 이가 되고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차 함수 차, 함수의 차수를 결정하는 게 매우 중요한 문제죠. 네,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궁것질에 질문해 주세요.